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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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진생입니다. 오늘은 여기 지금 가야산에 장- 매년 벌통이 많이 들어온 자리, 작년에 낭충이 동네 와서 제가 안- 작년에 못 왔는데, 작년에 이렇게 딱 못 왔는데 벌이 싹 전멸해 버렸네. 이게 이게 토종벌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고, 와, 따고 있어. 아이씨. 아, 개새끼들. 토종벌이 아니고 이거 뭐 양봉인가? 야, 씨, 양봉이 전멸할 뻔. 전멸. 양봉이 토종벌인지 모르겠어. 작년에 저 병이 와가지고 이쪽에 안 왔거든요. 이쪽에 안 왔는데 지금 벌이 지금 보니까 한 통 들어있어요. 양봉, 양봉 같아요. 보니까 벌이 초식 보니까 양봉 같은데 이 뱀이 있는데 숨어가지고 일단 이거 정리해주고. 어. 보니까 집을 또 다른 거 보니까 양봉 같아요. 토종벌은 아닌 것 같아요. 작년 토종벌이 이게 이쪽에 다 전멸하다시피 해가지고 제가 안 왔습니다. 그랬더니 아니나 달라 다 요지경이 돼버렸네요. 그래서 오늘 또 올해는 또 모르니까, 올해 또 벌이 또 활성화된 벌들이 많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와본 거예요. 와서 벌통 정리 좀 해주고, 요거 정리 좀 하고. 아휴, 그래서 작년에 이거는 들어있었는데, 아이고 씨, 아우, 작년 벌이 들어있었네요. 어우 씨, 벌이 들었어. 작년에 벌이 들었는데, 아, 개미들이 이렇게 툭 찢어가지고 있는 개미들이 많아서. 아우 진짜. 아, 그래도 퍽 주저앉았긴 했는데 작년 들었어, 들었는데 폭 주저앉았네. 에휴. 이것도 집 크기를 봐서는 토종벌은 아닌 것 같아요. 재정비 해놓고 올해는 뭐 어떻게 되나 모르니까 그래도 또 재정비 해야죠. 아, 여기도 지금 하다 보니까 여기도 들어왔었네요. 여기도 야, 씨, 들어왔었는데 열어봐야 되겠네. 작년에 여기 벌집이 들어와 있었네요. 아, 씨. 이게 왜 작년에 한번 들러봤어야 되는 거야. 이게 토종벌이네. 으이씨. 어우, 집도 잘 내려놨었는데. 어휴, 씨. 이 정도면 잘 된 건데 왜 겨울을 못 나오나. 여기는 겨울에, 여름에 벌을 안 잡아주면 벌 때문에 안, 벌 때문에 안 돼, 벌. 벌 때문에 벌이, 저, 말벌이 하도 많아서. 에, 작년에 들어왔었네. 이거 다 빈통 같다는 거거든요. 되게 잘 내렸는데 왜, 아휴, 이게 잘, 새로 나가는지 모르겠어. 일단은 정리 좀 해주고 다시 안착을 시켜야 되겠어요. 아깝습니다. 세 개, 세 개 들어왔네, 세 개. 세 개 들어와서 이게 제가 해마다 재작년에는 말벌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 말벌 때문에 애들이 벌이 나중에 초토화되더라고요. 관리를 안 해주면. 그래서 올해는 이제 벌이 초기에 들어오면 한 팔월쯤 돼가지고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원래 가을에 그냥 계속 매년 꿀을 떴거든요. 이 앞에, 요, 우리 저 회장님 댁에서. 근데 이제 진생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제 신경을 많이 못 썼더니 가까운 데 있는데도 신경을 다 못 쓰셔가지고 아깝습니다.